안녕하세요, 린느입니다. 다들 주말 여유롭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날씨가 너무너무 좋지만 아파트 꽃 구경 정도로 가볍게 힐링하면서 조용조용 보내고 있는 요즘인 것 같아요. 오늘 영상도 이렇게 소소한 영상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어, 이번 영상의 약간 주제는 인생은 장비빨 같은 그런 영상이에요. 샷건 삼성으로 바꾸고 안토니오 현상임무 지옥모드 솔플로 한번 클리어 해봤거든요. 버그 없이 그런 영상입니다. 그리고 끝쪽에는 드디어 저희 캠프가 이십오 레벨 좀비 방어전 만렙이죠. 를 클리어했어요. 십 분대로. 그래서 너무너무 기쁘고 너무너무 고마워서 고마운 마음을 영상으로 표현해봤습니다. 안토니오는 처음에, 예전 처음에 나왔을 때는 진짜 처음에 들어가 보고 아, 너무 좌절하면서 나왔거든요. 근데 진짜 인생은 장비빨인 게 이렇게 샷건, KSG 샷건 생기고, 어, 삼성 들고 오고 하니까 혼자서 깰 정도로 진짜 인생은 장비빨입니다. <laughs> 약간 저렇게 때탄색이 되면 딜이 제대로 안 들어가더라고요. 그때부터는 좀 맑은 구슬 위주로 때려주면 되고, 모든 구슬이 다 저렇게 때가 타게 되면은 그냥 헤드샷 넣, 넣는 방법으로. 저는 이 돌진을 그냥 여기 나무 위에 올라오니까 안 맞고 피해져가지고 돌진 스킬 나오면 여기 올라오는 걸로 하고 있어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네요. 뭐 각종 미사일이나 공격은 무조건 피해주기 이렇게. 점프하라고 하면 점프하고 뭐 그렇게 해서 깨시면 돼요.
요거는 사실 네 명이서 들어와서 해도 되는 모드이기 때문에 네 명이서 호다닥 하셔도 되는데 백오십 점을 채워야 최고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뭐 네 명 다 안 채워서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또 막 같이 할 분이 없고 그러신 분들은 굳이 지옥 모드 안 하더라도 좀 낮은 모드 하더라도 보상 차이가 엄청 크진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제 영상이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보시고 아, 요럴 때 요렇게 하면 되겠구나 어, 파악하셔가지고 같이 할 사람 없어도 혼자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이 할 사람 없고 미대 서버시고 오자원 <laughs> 이상이시고 성인이시면은 엘오유로 오셔도 되고요. 그리고 음식은 계란말이. 계란말이가 되게 가성비 좋은 음식이더라고요. 특히 샷건 쓸 때. 헤드샷 그 피해를 더 주고, 어, 발사 속도가 증가되니까 이 샷건이 아무래도 발사 속도가 조금 느리잖아요. 그런 부분이 약간 보정이 되는 그런 기분, 느낌적인 느낌이었습니다. 계란말이 레시피는 물고기 두 개, 우유 두 개. 계란말이지만 계란이 안 들어가는 그런 레시피. 음, 되게 레시피도 간단하고 재료 구하기도 쉬워서, 어, 그냥 이런 모드일 때는 그냥 먹고 쓰는 편이에요. 샌드위치 만들기가 약간 아까워가지고. <laughs> 네, 계란말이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신부 나오는 현상 사냥인데 이게 모든 나무가 다 돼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는 매-, 저기 왼쪽에 보이는 나무에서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냥 딱 내렸을 때 바로 앞에 보이는 나무에서도 이렇게 되거든요. 이렇게 탄약을 먼저 설치를 해주고 신부를 불러서 헤드샷 주-, 넣기 좋은 위치 정도로 자리를 잡고 이렇게 하면은 혼자서도 충분히 백오십 점 그리고 클리어 할 수 있거든요. 저희 엘오유 캠프가 드디어 이십오 레벨 유탄만 있으면은 좀비 방어전은 쉬운 것 같아요. 아, 쉽다기보다는 수월하다. <laughs> 그리고 혈청 같은 것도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 훨씬 조금 예전보다는 쉬워지지 않았나 싶어요. 어, 렉이 잘 걸리시는 분이거나 아니면은 조금 레벨이 좀비 방어전 대비 낮으신 분들은 이렇게 옥상 올라와가지고 쏘셔도 방법이거든요.
저희 캠프 실 인원이 오십 명이고, 어, 아무래도 좀비 방어전이나 이 특감이 참여하는 게 자율이다 보니까, 어, 뭐 이십 명대, 이십 명 후반대 이렇게 참여를 해주세요. 근데 그 인원 대비 이런 이십오 레벨 만렙도 깨고 그럴 수 있는 거는 다 이렇게 잘 도와주시고, 어, 잘 참여해주시고, 어, 그런 덕분이 아닐까 싶어요. 진짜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아, 진짜 현생 중시 엘오유 <laughs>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영상으로 빠른 시일 내에 찾아올게요. 모두 편안한 주말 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구독, 좋아요 사랑입니다.
그 재밌어요.
여유롭게 지나는 것 같아.
그죠? 되게 여유롭죠.
그쵸.
나만 그렇게 느끼는 거 아니지?
네, 네, 되게 빨라요.
난, 난 또 시간이 빨리 지나갔나 싶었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무슨 탄약, 탄약 한 칸씩 없이 자꾸 애들이 죽어가지고. <laughs>
아, 바로바로 넘어.
벌써? 몇 퍼, 미쳤는데, 속도?
뭐야.
아직 컷,
아.
한 시도, 열한 시도 끝났고.
아직 컷했는데, 어디지 좀비 한 명, 아,
와우, 나이스.
와, 대박이다.
와, 진짜 빠르다.